안녕하세요. 꼬마브이알을 맡은 할인입니다. 오십오 주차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 사이클 매매 상황입니다. 시월 삼일에 지정가 매수로 삼십사 점 사구 달러에 두 개가 매수되었습니다. 현재 티큐큐큐 여든아홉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평단은 이십오 점 육칠칠 달러이며 티큐큐큐 평가금은 삼천삼백이십구 점 사구 달러입니다. 이번 사이클에 배당이 발생하였습니다. 배당은 세후 구 점 영팔 달러입니다. 총 매수액은 수수료를 포함하여 육십구 점 영이 달러입니다. 따라서 마지막 풀은 오백십사 점 칠육 달러가 되었습니다. 기존 풀에 백 달러가 추가되어 육백십사 점 칠육 달러로 새로운 사이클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현재 브이알 계좌 총액은 삼천구백사십사 점 이오 달러이고 투자금은 이천구백 달러입니다. 수익률은 플러스 삼십육 점 영일 퍼센트이고 수익금은 플러스 천사십사 점 이오 달러입니다. 다음 V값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평가금이는 삼천삼백이십구 점 사구 달러, 직전 V는 삼천오백삼십 점 오삼 달러, 마지막 풀은 오백십사 점 칠육 달러였습니다. 새 적립금은 백 달러이며 기울기지는 십일로 두었습니다. 따라서 새로운 V는 삼천육백사십칠 점 영이 달러가 되었습니다. 새로운 최소값은 삼천구십구 점 구칠 달러, 최대값은 사천백구십사 점 영칠 달러가 되었습니다. 아래 그래프로 평가금과 최대 최소 밴드를 같이 표현하였습니다. 이번 주차 지정가 예약 매수점입니다. 이 주 기간 동안 두 개씩을 잔량 주문으로 거시면 되겠습니다. 이번 주차 지정가 예약 매도점입니다. 같은 기간에 두 개씩을 잔량 주문으로 거시면 되겠습니다. 캡처가 필요하신 분을 위해 매수점과 매도점을 한 화면에 담았습니다. 주말 동안 계좌에 백 달러를 추가하시고 매수 매도를 이 주치씩 걸어주세요. 그리고 이 주 동안 일상을 즐기시면 좋겠습니다. 이상 할인이었습니다.